안녕하세요. 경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예쁜 디자인과 6기통 엔진의 강력한 주행 성능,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통해 편안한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G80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2023년 11월 등록 35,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5년에 10만 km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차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그럼 바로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지능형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 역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전방 카메라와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휀더 깨끗하고요. 휠은 670만원 상당의 3.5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19인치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 차량 책임지고 네 바퀴 모두 휠 복원 해놓겠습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30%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3.5 모델에는 모노블록 4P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뛰어난 제동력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조용하고 강력한 엔진과 더불어서 뛰어난 승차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사이드미러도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유리, 뒷유리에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G80은 전체 유리에 이중접합 첨유리 적용되어 있어서 정숙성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네요. 앞도 역시 흠집 없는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190만원 상당의 컨비니언스 옵션 추가했기 때문에 고급 세단의 상징 ghost door closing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도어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고요. 쿼터 패널까지 문콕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은 보여지지만 휠 복원 예정이고요. 타이어 tread는 30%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순칩 없이 깨끗하고요. 고급 썬팅인 루마 버텍스 썬팅까지 해놓은 모습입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full LED rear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280만원 상당의 사륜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사륜 엠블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행자의 안전을 위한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긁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흠집 없는 모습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도 아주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사흠집 보이지만 휠 복원 예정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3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도 흠집, 깨짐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뒷도어 역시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앞도어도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에도 사용감 보이지 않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전혀 느껴볼 수 없고요. 앞쪽 휠에도 스크래치 있지만 휠 복원 예정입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30% 남아있습니다. 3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과연 실내도 이렇게 깨끗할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탑승하시죠. 시트는 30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옵션 추가했기 때문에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퀼팅과 파이핑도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감 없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되어 있네요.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내장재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조작이 가능한 다기능 센터 armrest 보여지고 있고요. 열선 시트 작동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후면 전동 커튼 버튼 보여지고요. 이 앞쪽을 누르게 되면 2구 컵홀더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어서 에어컨 조작 가능하시고요. 작동 상태도 매우 좋네요. 후면 전동 커튼 작동해 보겠습니다. 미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이 브라운 가죽과 우드 그레인이 아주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창문에 수동 도어 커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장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옵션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럭셔리 스웨이드 내장재 보여주고 있고요. 아주 고급스럽고 깨끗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흡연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1열 실내는 이쁜 ambient mood lamp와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내장재로 아주 멋진 모습 연출되어 있고요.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까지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컨비니언스 옵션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전동 시트뿐만 아니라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됐습니다. 장거리 주행도 문제 없겠네요. 조수석 시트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워킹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동승석에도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전동 핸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작동도 잘 되고 있고요. 이쪽에는 150만원 상당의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 2를 추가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가 적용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하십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3D 클러스터 확인되고 있고요. 위쪽엔 전방 주시 경고 센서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35,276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꼭 들어가야 되는 필수 옵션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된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주행 편의성까지 높였네요. 천장엔 LED 룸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 이쁜 frameless 룸미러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4.5인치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까지 연출해주고 있고요. 이쪽에 있는 이 버튼 누르시면 3D로 보여지는 모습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차량에는 파퓰러 패키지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 2를 추가했기 때문에 모든 운전자 보조 기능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공조기 조작 버튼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우드 그레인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동 에어컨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이 버튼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공기청정 모드도 조작 가능하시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DRS 조그 버튼 보여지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버튼, around view 버튼까지 보여지고요. 이쪽을 누르게 되면 2구 컵홀더 확인 가능하십니다. 스마트키는 한 개 보관하고 있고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짧은 주행거리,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옵션 많은 G80 함께 보셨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거고요. 성능지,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는 엔진오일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까지 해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엔진, 미션, 일반 부품 제조사 보증까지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오늘 보신 이 옵션 많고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 G80 어떠셨나요? 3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는데 신차 출고가 대비 무려 2,735만 원이나 감가되었습니다. 금액 메리트도 정말 훌륭하니까요. 오래오래 두고 탈 데일리 카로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